예, 안녕하세요. 20년 전 정육점부터 시작하여 현재 예산 삽교에서 김창범 정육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김창범입니다. 저희 김창범 정육점 식당은 예산 청정지역에서 자란 육질이 좋고 신선한 50개월 미만인 한우 암소만을 고집하여 질 좋은 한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특히 한우를 농장에서 직접 키우고 도축, 포장, 판매까지 하면서 다른 유통과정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저렴하게 드실 수 있다는 것이 저희 매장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. 홍보물 디자인이 어울리지도 않아 고민이었습니다. 지방에서는 홍보물을 인쇄하거나 의뢰를 맡길 업체를 찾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. 마침 비즈하우스에서 소상공인을 위한 홍보 인쇄물 맞춤 디자인 및 제작 무상 지원을 해주신다는 소식을 듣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현재 메뉴판은 작은 크기의 문자로 많은 메뉴가 소개되어 있어 손님들이 굉장히 불편해하고 계십니다. 한눈에 쉽게 알아볼 수 있는 예쁜 액자 메뉴판을 지원받고 싶습니다.